오늘은 3월 4일 화요일, 음력으로는 2월 5일 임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달입니다. 눈밭을 거니는 검은 원숭이 달입니다. 오행상 임신은 금생수, 즉 쇠와 물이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임신의 기운은 높은 그 이상을 안고 또 성공을 향해서 그 질주하는 그 기운입니다. 다재다능의 그 재주를 마음껏 뽐내고 임기응변의 그 수완을 갖춘 지모 출중의 그 기운이기도 합니다. 이런 날은 그 우리에게 또 재수 있는 날이 되어줍니다. 돈복의 기회 포착력이 뛰어난 날입니다. 또 이런 날은 그 여러분들께서 그 마음속에서 그 생활하시면서요, 스스로 그 기쁨이 될 일들을 또 한두 가지 그 찾아내시게 되면 그런 그 의미 부여에서 또 돈복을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행운이라는 게 또 어느 날 느닷없이 또 우리를 방문하기도 하지만은 또 가끔은 우리가 또 행운과 돈복을 또 우리 안에서 자가 발전시키듯이 또 스스로 그 만들어주는 그런 노력도 또 필요하게 됩니다. 일종의 그 돈복을 터지게 하는 그 마중물 역할을 그 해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화요일 그 임신일 그 검은 원숭이 날에는 마음속에서 그 기쁨이 되고 또 행복이 될 그런 일들 한두 가지는 꼭 생각을 해보시면서 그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행운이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그 여러분들께서 그 서쪽이나 그 북쪽에서 그 로또를 또 구매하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시간은 그 오시와 그 신시가 좋습니다. 오시는 그 오전 그 11시에서 그 오후 1시 사이에 그 2시간, 신시는 그 원숭이의 시간인 그 오후 3시에서 그 오후 5시 사이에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오행 그 금생수의 이런 우호적인 그 환경은 지지에 들어있는 그 신금이 또 물을 만나면서 마침내 그 서로 그 상통해서 그 물기운이 그 하늘에 닿을 만큼 그 왕성하게 금전운을 또 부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집의 서쪽에 여러분들께서 그 착용하고 계신 그 장신구를 그 놓아주시면 또 아주 좋은 그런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풍수 배열이 되어줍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, 돈복을 또 크게 그 충전시키는 또 행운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재수 있는 그 원숭이 날 그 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